2017년 영국 노스요크셔주 한가로운 마을에 연일 수많은 관광객들이 모여든다. 사람들의 발걸음이 멈춘 곳은 외딴 숲속에 있는 한 동굴로, 동굴 입구로는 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런데
Hey, look at this. It's just like what we heard.
Wow. Oh God, I had doubts actually, but it really turned into stone. Wow.
놀랍게도 그 물은 모든 것을 돌로 만들어버렸다.
모든 것이 돌이 되는 곳은 영국 노스요크셔주 나레스버러 로얄 숲에 위치한 한 동굴로 높이 약 10m의 깎아지른 듯한 절벽 아래 자리한 이 동굴은 입구로 물이 흘러내리고 있으며 그 위쪽에는 기다란 줄에 갖가지 물건들이 매달려 있는데
Oh God, I had doubts actually, but it really turned into stone.
Yeah, but I still can't believe it, you know?
놀랍게도 물을 맞은 물건들은 모두 돌이 되어 있었다.
물건은 곰인형이나 모자처럼 그 표면이 부드러운 것부터 주전자, 스케이트, 테니스 라켓같이 다소 딱딱한 물건에 이르기까지 다양했는데, 하나같이 그 외형을 그대로 유지한 채 표면만 단단하게 굳어 있었으며, 심지어 물 웅덩이에 놓인 커다란 자전거 역시 돌로 변해 있었다. 모든 것을 돌로 만들어버리는 동굴. 사실 이곳은 오래전부터 주민들 사이에서 신비의 장소로 불려왔다.
It's right over there. I heard someone from the lower town drink the water and got better at once.
Yes, I heard it too. Let's drink it as well.
1538년 영국의 고고학자 존 리랜드의 기록에 따르면 이 동굴은 원래 기적의 동굴로 유명했다고 하는데 동굴로 흐르는 물에 병을 낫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믿은 주민들은 앞다퉈 물을 마셨고 그 물에 몸을 씻기도 했다고 한다. 존 리랜드는 이 사실을 헨리 8세에게 공식적으로 보고하기도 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What's that?
Oh Lord! Bird turned into stone? What on earth happened?
동굴을 지나던 한 주민이 물웅덩이에서 돌이 된 채 죽어있는 새를 발견한다. 그 후 계속해서 많은 것들이 동굴에서 돌이 된 채 발견되는데, 그러자
No! You mustn't drink that water. It will turn into stones as well.
What? Are you serious?
그때부터 동굴에 있는 물에 닿으면 돌이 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으며, 심지어
Look at that rock above the cave. It looks like a giant skull.
Now that you mention it, it really does.
동굴 위 절벽을 측면에서 바라본 모습이 마치 거인의 두개골 같은 기괴한 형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곳은 저주받은 동굴로 불리게 된다. 그렇다면 왜 기적의 동굴로 불리던 곳이 하루아침에 저주의 동굴로 바뀌게 된 것일까?
Ah, it's all because of Mother Shipton. She cast a spell on the cave.
뜻밖에도 모든 것이 마더 쉽튼의 저주라고 말하는 사람들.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마더 쉽튼은 1488년 태어날 때부터 매서운 눈매와 커다랗고 삐죽 솟은 코 등 마치 마녀와도 같은 기괴한 얼굴을 갖고 있었다고 전해지는 인물로 항간에서는 악마의 자식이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는데,
So sad. The King boy must meet his end. Everybody will be suffering in a great fire in London.
놀랍게도 그녀는 미래를 내다보는 신통한 능력을 갖고 있어 에드워드 6세의 급사, 런던 대화재 등 영국 내에서 발생한 사건은 물론 미국의 남북전쟁, 제1차 세계대전 등 세계적으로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예언해 모두 적중시킨 것으로 유명하다.
하지만
Here comes the witch!
You damn witch! How dare you show up here? Get out of here at once!
당시 마더 쉽튼의 이러한 능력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그녀를 마녀라고 생각했고, 마더 쉽튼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살게 되는데, 뜻밖에도 그녀가 살던 곳이 바로 이 동굴이라는 것이다.
You mean it's all because of Mother Shipton that things are turning into stone?
Yeah, witches do that. They even turn people into stones. The cave is cursed because of her spell.
이에 그리스 신화 속의 메두사처럼 마녀들이 사람들의 몸을 굳게 만든다고 믿었던 주민들은
Everything here should turn into stone.
마더 쉽튼이 자신이 살았던 동굴에 저주를 내려 모든 것이 돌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에 그녀의 이름을 따 이곳을 마더 쉽튼 동굴로 부르기 시작했으며, 마더 쉽튼 동굴은 전 세계적으로 더욱 유명해지게 된 것이다. 그렇다면 정말 마더 쉽튼의 저주 때문에 돌이 되는 것일까?
이 동굴을 둘러싸고 논란이 계속되자 몇몇 학자들은 동굴로 흘러내리는 물에 어떤 특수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해 이 물의 성분을 분석하게 되는데,
It's caused by calcification, just like stalactites or stalagmites. The water is rich in calcium. That's it. So it's like.
학자들은 돌이 되는 현상이 동굴에서 흔히 발생하는 석회화의 일종일 뿐이라고 말했다. 일반적으로 동굴에 흐르는 물에는 석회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그중 탄산칼슘에는 수분을 빼앗는 성질이 있는데, 탄산칼슘이 수분을 빼앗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돌처럼 굳어지는 석회화 현상이 일어난다. 그런데 마더 쉽튼 동굴에 흐르는 물에는 유독 석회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석회화가 급속도로 진행된다는 것이다.
Hey, check this out. Objects turn into the stone in a Mother Shipton's cave because of calcification.
Really? <sighs> I'm not sure if it's true though. Calcification takes a lot of time, you know?
하지만 동굴 안에 생기는 종유석이나 석순 등은 수천 년이라는 긴 시간에 걸쳐 만들어지는 반면 마더쉽튼 동굴에서는 곰인형처럼 작은 물건들은 길어야 한 달, 자전거처럼 큰 물건들은 5달이라는 그와 비교도 안 될 만큼 짧은 시간 안에 돌로 변하는데, 이에 대해 학자들은 석회화를 가속화시키는 또 다른 원인이 있을 것이라고만 추측할 뿐 명확한 해답은 내놓지 못한다. 그리고 이렇듯 동굴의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았음에도 이런 미스터리한 현상을 직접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모여들게 되는데,
This place is quite something.
Yeah.
Wow.
Oh, by the way, I just heard your wish comes true if you hang something on it and make a wish. Shall we try?
Yes, sure. Sure.
심지어 관광객들 사이에서 동굴에 소지품을 매단 뒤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소문이 돌아 동굴 입구에는 사람들이 두고 간 많은 물건들이 걸려있게 된 것이다. 그리고 이 물건들은 완전히 돌이 된 후 동굴 인근에 위치한 전시관으로 옮겨지는데, 흥미로운 사실은 그 전시관으로 옮겨진 물건들 중 유명인들의 물건도 많다는 것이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영국 메리 여왕의 신발, 할리우드 배우 존 웨인의 모자, 추리소설가 아가사 크리스티의 핸드백 등이 있는데, 이것들은 돌이 된 채 지금까지도 전시되어 있다고 한다. 단 몇 달 사이에 모든 것을 돌로 만드는 마더쉽튼 동굴. 간혹 동굴로 흐르는 물에 호기심을 느낀 관광객들이 이 물을 마시려 한다는데, 물에 포함된 석회 성분이 인체에 유해할 수 있어 동굴 입구에는 물을 마시지 말라는 경고 문구가 붙어 있다고 한다.